뉴스에선 공급이 늘면 집값이 떨어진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뉴스가 말 안 하는 진짜 공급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공급은 사실 절반짜리 개념입니다. 대부분은 새로 짓는 아파트, 그러니까 즉 분양 물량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는 기존의 수많은 아파트들, 이것도 여러분이 살 수 있는 공급입니다. 즉 공급을 볼 때는 분양 물량 그리고 현재 물량 이 두 가지를 같이 봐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정부가 대출을 쪼이고 세금을 올리면은 어떻게 될까요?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겠죠. 근데 집을 팔려는 사람들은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시장에는 남는 집들이 많아집니다. 실제로는 새로 지은 집도 없는데 공급이 늘어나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오는 거죠. 저는 이걸 체감 공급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뉴스에서 공급이 늘었다, 이 말이 들리면은 이 한 줄만 딱 기억해 주세요. 진짜로 공급이 늘어난 건지 아니면 수요를 억제해서 공급이 늘어난 것처럼 보이는 건지, 이 기준만 있으면 뉴스를 보실 때 공급에 대해서 제대로 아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